이곳은 한강 세빛섬이다. 이천십구 한강 몽땅 축제가 열리는 곳이며 그 축제에서 박골박스의 작품 히든 이공일구가 펼쳐질 장소이기도 하다. 박골박스의 작품 히든은 이천십사 년 처음 창작을 하고 이후 세 차례에 걸친 리메이크가 된 작품이다. 이번 역시 같은 스토리 안에서 다른 퍼포먼스 구성으로 새롭게 리메이크를 하는 중이다. 박골박스는 같은 작품이라도 새로운 환경에 걸맞게 작품을 재탄생시킨다. 새로운 창작은 이들이 예술을 하는 가장 큰 즐거움이기도 하다. 이번 공연에선 원년 멤버 상우가 함께 참여한다. 이 년 만에 함께 호흡을 맞춰보니 감회가 새롭다. 공연 전날 야외에서 하는 공연인 만큼 마지막 연습을 근처에 있는 야외 공원에서 진행해본다. 이번 작품의 특이점은 바로 차량을 이용한 퍼포먼스를 한다는 점이다. 넓은 야외 공간을 적극 활용하기 위한 아이디어다. 박골박스는 항상 새롭게 주어진 환경과 조건을 자신들의 공연에 녹여낸다. 미술 역시 재밌는 시도를 해본다.
뒤에 완전 잘 됐다.
드디어 공연 당일, 출발 전 분주하게 다시 한번 공연 소품이 빠진 게 없는지 체크한다.
몽땅 축제 준비 중입니다.
공연을 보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렇게 시작된 박골박스의 히든 이공일구. 돈이 든 가방을 쟁탈하는 단순한 스토리 안에 느와르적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매력적인 작품이다. 한 남자가 피자 배달부로 변장을 하고 가방을 훔치기 위해 조직의 본부로 들어가며 사건이 시작된다. 차를 이용한 실험적인 퍼포먼스와 화려한 볼거리로 객석을 뜨겁게 달군 박골박스.
공연이 끝이 나고 축제의 먹거리 장터에서 남은 시간을 즐기는 멤버들. 박골박스는 한여름밤의 달콤한 기억을 또 하나 남긴다.